제발 여러분들이 못 가게 좀 도와주십시오. 제 혼자서는 도저히 힘이 없습니다. 이렇게 목에서 피가 나오도록 이렇게 외치고 다녀도 아무도 안 들어줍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제 말 5분만 좀 들어주세요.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이 감옥에 가 있습니다. 온 나라가 지금 너무나 힘들고 괴롭습니다. 그런데 우리 사하구 구의원들은 우리들이 납부한 그 피 같은 세금으로 3월 6일 날 또 해외여행 갑니다. 여러분, 3월 6일 날 우리 사하구 구의원들이 우리들이 납부한 그 피 같은 세금으로 해외여행 못 가게 우리 사하구 주민들이 꼭 막아야 됩니다. 대통령은 깜빵 가 있고 우리 국민들은 하루하루 살기가 힘든데 이렇게 해서 됩니까? 제발 여러분들이 못 가게 좀 도와주십시오. 제 혼자서는 도저히 힘이 없습니다. 이렇게 목에서 피가 나오도록 이렇게 외치고 다녀도 아무도 안 들어줍니다. 여러분, 여러분들 손자, 자식들이 피같이 일해갖고 납부한 그 세금으로 우리 사하구 구의원들은 해외여행을 3월 6일 날 또 갑니다. 저 사람들 한 달 월급이 국민 세금으로 400만 원, 500만 원, 항공비가 한 달에 250만 원, 200만 원. 그냥 국민들 바보들이에요, 바보들. 사하구 주민 여러분, 요번에는 진짜 제발 해외여행 못 가게 좀 힘을 좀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